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고린도 교회의 문제, 즉 음행의 문제와 세상의 법정에 고소하는 그런 문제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은 현재 고린도 교회는 교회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아주 심각하게 심각하게 타락해져 있었는데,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세상적인 지혜인 영지주의적 사상에 교회가 영향을 받음으로 인하여 죄악에 대하여 자유방임주의적인 태도를 취하는 현상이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 죄악이 아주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문제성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문제와 관련하여서 그의 적절한 그런 권면을 앞본문에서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역시나 고린도 교회 내에 존재했었던 문제와 관련하여 바울의 권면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먼저 1절만 보면 너희의 쓴 말에 대하여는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일단은 바울의 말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성과 관련된 것처럼 보이는데, 고린도시에다가 이성을 더하면 음행이라는 결과가 나왔었죠. 늘 그래 왔습니다. 계속해서 앞에서. 그런데 음행에 대하여는 이미 여러 차례 다룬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또 그 말을 하진 않을 것이고, 2절을 계속해서 보면 음행의 연고로 남자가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남편을 두라, 다시 말해 결혼을 하라 라는 말씀이죠. 그러면 이 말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고린도 교회 내에 결혼을 멀리 하려는 또는 결혼을 하지 않으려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어디에서 알 수 있는가 하면 1절에 보면 가까이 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말은 소속되다, 만지다 라는 뜻의 단어로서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을 고려해 볼 때에 결혼 생활을 지칭하는 단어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1절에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말은 바울이 그렇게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내에 그러한 현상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한 실태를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인용한 것으로서 풀어서 읽어보면 너희가 쓴 편지의 내용을 보니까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즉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옳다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고린도 교인들은 죄 없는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기에 이르렀을까요? 고린도 교회는 현재 영지주의적인 사상에 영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영지주의적 사고가 무엇이었나 하면 영과 육을 철저하게 분리시켜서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상에 영향을 받게 되면 두 가지 극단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 먼저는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그 죄악에 대하여 자유방임적인 태도, 즉 어차피 육은 악한 것이고 천국에 가는 것은 영이 들어가는 것이므로 육신으로 죄악을 범하는 것은 천국 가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육신으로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이러한 생각이고, 그에 반해 나타나는 두 번째 극단적인 현상은 금욕주의죠. 극단적인 금욕주의. 육은 악하기 때문에 육신과 관련된 모든 행동을 절제하고 배제시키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 고린도 교회가 결혼을 멀리하려는 모습은 역시나 영지주의적인 영향에 의한 것으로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자유방임적인 태도와는 정반대의 현상으로 극단적인 금욕주의의 결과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결혼은 육체적인 활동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결혼을 제정해 주신 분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시죠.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21절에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24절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누구의 이야기인가 하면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두 명, 모든 인류를 통하여 만드신 첫 공동체가 바로 결혼이라는 거죠. 왜 만드셨는가 하면 아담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 한 인간이 아무리 잘나고 뛰어나 천하를 호령한다 할지라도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살아가는 것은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만드신 것이고, 그러니 결혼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런데 단지 혼자 있는 것이 단지 보기에 안 좋아서 굳이 결혼을 만드셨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에베소서 5장 25절 이하에 보면 결혼과 관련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25절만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25절에 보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어느 정도로 사랑해야 하는가 하면 28절에 보면 마치 제 몸을 사랑하듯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 정도로 사랑해야 될까요? 왜 남편은 아내를 제 몸을 사랑하듯이 사랑해야 하는가 하면 26절에 보면 거룩하게 하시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기 위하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러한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하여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결혼이라는 제도를 허락하셔서 남편과 아내로 만나게 하심은 무엇을 위함이라는 말씀입니까? 단지 보기에 안 좋아서가 아니라 올바른 결혼 관계를 통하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러한 것들이 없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 다시 말해 성도의 올바른 모습으로 다듬어져 가게 하기 위하여 결혼 관계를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라고 한다면 결혼을 하는 것이 유익일까요? 하나 안 하나 별 차이가 없을까요? 안 한다고 지옥 가진 않습니다. 안 한다고 지옥 가진 않는데 이 말씀에 의하면 하는 것이 더 유익이 많겠죠. 그런데 결혼만 했다고 해서 그것 자체로 그냥 유익이 될까요? 그것은 또 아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올바른 결혼에 합당한 모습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결혼 관계가 서로에게 유익이 되게 하기 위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3절에 보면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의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문자적인 의미는 채무 또는 빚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오늘 본문의 문맥 속에서 구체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부부간의 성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이 좀 이상하죠? 어째서 부부간의 성관계가 채무 또는 빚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의무가 될 수 있는가? 이것은 이 당시 고린도 교회 그리고 고린도 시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만 하더라도 현재 고린도 사회는 부부 사이에 올바른 성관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유방임적인 태도를 취함으로 인하여 아주 문란한 생활을 하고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와는 반대로 철저하게 금욕주의적인 태도를 취함으로 부부간의 성생활을 죄악된 것으로 여기고 멀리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 둘 다 부부 사이에 지켜야 될 의무, 행해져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하나는 너무 나갔고 하나는 아예 가지 않았고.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의미에서 의무를 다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올바른 성생활은 결코 제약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서 부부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도 보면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되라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여기서 한 몸이 되라라는 말씀은 정신적으로 하나가 되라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하나가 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간의 정당한 성생활은 어느 한쪽의 욕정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동등한 권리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의무를 다해야 하는 것이죠. 상당히 부끄럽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4절에 보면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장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권세를 가지다, 또 힘을 사용하다라는 의미의 단어인데, 여기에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붙어서 아내는 자기 몸을 사용할 권세가 남편에게 있고 남편 역시나 자기 몸을 사용할 권세가 아내에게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이 말은 자기 몸이지만 그 몸을 자기 임의대로 사용할 수 없으며 그 결정권은 배우자에게 있다라는 말인데, 무슨 말일까요? 일단은 앞서 살펴봤던 의무에서도 나타났듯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밑바탕에 깔려있는 정신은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라는 것입니다. 동등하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자는 그 어떠한 권한도 가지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숫자를 셀 때도 여자는 포함되지 않았고요. 기업 역시나 아내에게, 남편이 죽었어도 그 기업은 아내에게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러한 말씀은 아주 혁명적인 그러한 말씀이었을 것인데, 사실 원래는 안 그랬는데 이제부터는 평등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의 기록을 보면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잘못 이해하면 여자가 남자에게 귀속되는 것처럼 이해할 수 있는데 오해입니다. 일단 먼저 갈빗대라는 표현은 의역된 것입니다. 이 단어가 갈빗대로 번역된 본문은 오직 그 본문밖에 없고요. 다른 본문들에서 그 단어가 사용된 용례를 보면 옆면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즉 여자는 남자의 옆면에 어떤 부위를 취하여 만드신 것으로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 학자들의 의견은 남자와 여자는 평등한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위도 아니고 밑도 아니고 옆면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에 돕는 배필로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서 돕는 배필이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면 남자가 주된 어떤 존재이고 그 주된 존재를 돕기 위한 어떤 종속된 존재로 로서 남자가 하는 일을 돕기만 하는 그런 존재로 오해할 수 있는데 역시나 오해죠. 구약에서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아주 빈번하게 사용되는데 주로 어느 때 사용되는가 하면 인간을 돕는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낼 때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굳이 따져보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듯이 여자가 남자를 돕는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상 주된 종족은 누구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남자는 여자 말을 잘 들을 때, 네, 그렇죠? 네, 저도 회개해야겠죠. 자, 아무튼 이처럼 중요한 것은 남자와 여자는 모두 평등한 존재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 하나라도 자신의 몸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고린도 교회를 생각해 볼 때에 앞서 나왔던 음행한 아비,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몸을 자기 마음대로 굴렸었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기의 몸을 주장할 권리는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이 두 번째 주장 역시나 성적인 문제와 결부될 수밖에 없는데, 뿐만 아니라 나중에 볼 세 번째 문제 역시나 성적인 문제로 결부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시가 특별히 성적으로 문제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당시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벗어나서 이 본문의 의미를 우리에게 맞도록 조금 확장시켜 보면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를 들어서 아내의 동의 없이 제가 나가서 무언가를 하다가 다쳤습니다. 범죄 행위죠. 직무유기이자 월권입니다. 왜? 제 몸은 제 몸이 아니기 때문에. 허락 안 받고 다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내가 저를 간호해 주겠죠. 그러나 그것은 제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 아닌 것이 되는 거죠. 다친 제가 가져야 할 생각은 내가 행한 직무유기, 그 범죄 행위에 대하여 미안한 마음과 죄송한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으로 해주는 간호에 대해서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배우자를 존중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 존중하는 마음만큼 나의 몸을 소중히 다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타나는 마지막 세 번째를 살펴보면 분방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방하지 말라. 앞서 말했듯이 이 역시나 부부간의 성생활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미를 확장시켜 우리에게 맞게 적용시켜 보자면, 먼저 이 구절에서 가장 강조되고 있는 것은 분방에 대한 금지가 아니라 서로 간의 합의입니다. 서로 간의 합의. 그런데 이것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바울의 표현을 조금 더 적나라하게 가감 없이 아주 거칠거칠한 그 날것 그대로 생생하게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남편들은, 즉 합의하지 않는 남편들, 합의 없이 자신의 마음대로 이것저것을 하는 남편들은 도둑질하는 사람이요 사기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합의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정서상, 특별히 저희가 사는 이 동네, 내 좀 늦는다, 끝이죠. 뭐 어떤 집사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TV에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이게 끝이고 여기에 왜 늦는데? 라고 물으면 어디 여자가 남편이 하는 일에 이렇게, 죄송합니다. 그렇게 나오죠. 근데 그렇게 하면 도둑이요 사기꾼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안 되려면 충분히 설명하고 또 서로 합의를 한 상태에서 늦거나 외박을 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현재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올바른 부부생활, 또 결혼 생활에 대하여 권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짝을 만나는 것이라는 점이죠. 그런데 앞서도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목적을 생각해 볼 때에 나의 배우자는, 즉 하나님께서 나에게 짝지어 주신 나의 배우자는 내가 영광스러운 교회로 그리고 올바른 성도로 다듬어져 가기에 가장 적합한 상대라는 거죠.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결국 나의 배우자는 나 하나 사람 만들기 위해서 현재 아주 말 못할 고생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존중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밤 잠에 드시기 전에 반드시 배우자에게 사랑한다. 그동안 미안했다. 고마웠다. 고생 많았다. 반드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실 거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고 또 그렇게 세워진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결국에는 마지막 날에 올바른 성도, 영광스러운 교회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